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이십육 강 삼 조 최종전입니다. 푸린이 선수와 데인티 선수가 이제 드디어 마지막 단두대 매치에서 만났습니다. 여기서 일단 경기를 승리해야 내일 다시 한번 와일드카드전의 기회를 얻을 수 있거든요. 과연 두 선수 중에서 어떤 선수가 마지막 기회를 잡을 수 있을지, 푸린이 대 데인티, 데인티 대 푸린이의 경기 투혼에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고고싱.
경기 시작이 됐습니다.
자, 위치가 또 굉장히 톤 계속 이 위치.
네. 가로, 야, 대각 안 나오니까 이제는 한 시, 열한 시만 오지게 나오네요.
어, 네. 어, 계속.
자, 일단 한 시 쪽에 파란색 저그의 푸린이, 열한 시에 갈색 토스에 어, 아이디 보고 지금 윤용태라고 읽을 뻔했어요. 데인티.
<laughs> 쓰리디.
아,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푸린이 선수가 파란색 저그, 오, 열한 시에 갈색 토스 데인티
네.
선수입니다. 와, 일단 결국 이제 마지막 최종전까지 왔네요. 일단 초록박 선수가 조 일 위로 올라가서 이제 약간 백오십 명이 이제 목숨을 세이브한 가운데, 과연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의, 어, 이렇게 정배, 소위 정배라고 말하는 예상이 푸린이가 조 이 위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주셨는데, 일단 사실 이제 데인티 선수에게 첫 번째 경기에서 푸린이 선수가 사실 그 파워드라곤이라는 일격을 맞았단 말이에요.
음, 그쵸.
예.
근데 프린세스 어찌 보면은 그 경기를, 그걸 처음에 맞은 게 오히려 약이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일단은 데인티 선수 이번에도 무난하게 포지 지어주면서 서치.
음,
그 보통 선게이트를 하는 선수 같은 경우는 pylon 짓고 나서 probe 서치를 안 갑니다. 이제 그 게이트를 지어놓고 이제 서치를, 어, 가기 때문에 음, 요런 경우는 이제 선포지 빌드로 보는 게 맞겠죠.
네.
자, 저기 채팅창에 지금 어떤 분이 프리나 올라가면 오빠가 풍 이만 개 쏜다 저거 캡처해두시고요. 혹시 프린 선수, 어, 올라가시면 거기 방에 가서 저거 제보하시면 아마, 어, 저분은 블랙 들어가실 것 같습니다.
허허! 진짠가요?
자, <laughs>
어, 자, 이번에도 섰네.
네. 바로 지금 본진 안쪽 들어가서 지금 spawning이 완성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
음.
데인티 선수 probe로 일단 서치.
어,
사실 가로 방향이고 이제 뭐 링을 얼마 찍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또 위험할 수 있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선렉을 선택해준 데인티 선수의 모습이고,
과감해요. 네.
어, 그러게요.
프린 선수는?
확실히 엘에이에스엘이 매일매일 컨셉이 좀 있네요. 대각, 가로, 뭐. 일단 데인티 선수가 앞 경기와 같은 빌드를 쓸 것 같지는 않거든요. 사실 이제 푸린 선수가 뭐 설마 또 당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진짜 그냥 어, 절대 안 찐마로 뭐 그렇게 할 것 같진 않아서 어떤 빌드를 좀 쓸지가 궁금한데
그쵸. 저 약간 올인성 빌드이기 때문에. 음, 네요.
바로 lair. 그리고 probe가 모두 확인을 합니다. 이게 확실히 그러니까 지금 시-, 채팅창에 시청자분들 말씀하시는 걸 보면 데인티 선수가 상대 분석이 좀 잘 돼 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
뭐 셋 쪽으로 지금 뭐 이제 probe 지금 움직이고 이렇게 선렉을 계속하는 이유가 푸린 선수는 거의 운영을 하는 선수라서 뭐 육링을 찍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일단 투링 뭐 그 부분에 대한 걸로 데인티 선수가 약간 맞춤으로 계속 지금 선렉 플레이를 좀 선택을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이런 약점이 좀 노출이 됐다면 반대로 얘기한다면 이제 푸린 선수가 언젠가 갑자기 자신이 이게 약점이라 선수들이 이렇게 배제한다는 걸 알면 어느 순간에 갑자기 육링 생각이 뭐 이런 빌드를 충분히 또 준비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반대로 또 강, 네, 강점이 될 수도 있어요.
그쵸. 어, 길게 보면은 한두 번씩 바꿔줘야 돼요, 진짜. 음. 똑같은 것만 하면 너무 맞춤 당해서.
네.
자, 링 더 뽑았죠. 지금 나오고, 공업 돌려주고 있고, 다음 테크는, 다음 테크는, 어, 또 게이트?
오, 또 올라가는데요?
아니, 이거.
야, 이거 설마 또 간다고요?
나 또 할 거야, 이건데요? 너 또 막아봐, 이건데?
네, 볼 테면 보고 막을 테면 막아봤는데요?
막아봐, 막아봐. 너 아까 못 막았잖아. 이건데? 아니, 통했는데 왜 또 쓸 거야, 이거지?
이거 푸린 선수가 분명히 일 경기에서 이걸 졌기 때문에 얘기를 했을 거예요. 시청자가 됐든 스승이 됐든 누군가와 어, 근데 이번에는 아둔이 올라갑니다.
저 대처법을.
야, 이거 일단 dragoon은 아니에요.
어? 살짝 꼬우나요? 근데 아둔 보여줬고, 아둔을 안 보여주는 게 좋을 수도 있었는데, 아둔을 안 보여줬다면 아까처럼, 아까처럼 앞에 성큰할 수 있었는데,
네. 만약에 여기서? 그쵸? 네.
오?
이렇게 되면 corsair 없이 바로 그냥 지금 공발질 타이밍 한 타이밍을 노려보겠다는 얘기가 되겠죠.
네.
overlord는 굉장히 또 오랜 시간 상대 본진에서 확인을 해주고 있고,
자, 그럼 여기 어, 돈.
일단은 세 시 쪽에
자, 아들을 봐서 이번에는 안쪽에, 안쪽에 짓고 있죠, sunken. 그리고 zealot 나오고 있어요.
근데 하고,
이렇게 되면은 근데 뮤탈 띄우면 뮤탈을 뭘로 막을 생각인가?
그렇죠. 일단 spire가 지금 올라간 상황인데 입구 쪽에 지금 sunken하고 심시티 좀 하면서 mutalisk로 지금 프린 선수 이미 지금 보시면 overlord가 잠깐 막혀서 지금 뮤탈이 안 찍히고 있는 거긴 한데 일단 가스는 지금 오백 원이 모였거든요.
뮤탈을,
dragoon 한 기로
아, 이 빌드를 안 보여줬다면, 아둔을 안 보여줬다면 당연히 뭐를 잡았고, 이게 사업, 이 코어가 안 돌아가는 것도 보고 죽어가지고, 어, 뮤탈을 찍었을 것 같아요.
일단 overlord 잡아줬고요. 네. 이거는 지금 계속 zealot입니다. 입구 쪽에는 네, hydralisk den
뮤탈 나왔죠? 이 뮤탈을 뭘로 막겠다는 생각인지? 캐논?
본진 쪽에 지금
캐논으로 막으면서 발업질러 뛰겠다?
네, 약간 지금 그런 쪽인 것 같네요. 어, 거기다 저글링, 어, 프린 선수는 여기서 저글링이고 이를 저글링은 아닙니다.
네.
일단은 앞마당 쪽과 멀티 쪽 sunken 늘려주고 결국 이 zealot이 뜀으로 인해서 mutalisk를 공격용으로 못 쓰게 하고 방어용으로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을 지금 만들어주고 자신은 본진 쪽에 캐논 그리고 templar archive 추가 테크를 준비를 하는 건데 일단 발업이 완성이 됐고요.
음. 근데 이거 zealot 다 잃으면 안 돼요.
그렇죠. 여기서 zealot 다 잃으면 요거 자체가 약간 지금 프린 선수에게 좀 기회가 될 수도 있는 상황.
빼야 됩니다. 어.
어, 프린 선수가 지금 드론 비비기를 시도하려고 했는데 약간 지금 드론을 비비는 위치로 본다면 이렇게 zealot이 이렇게 푸시 들어올 때는 보통 이제 미네랄 뒤쪽 요런 쪽에 좀 sunken을 지어주면 좋기는 합니다.
네. 와.
어, 그 사이에
그 sunken 하나 깨고 다 죽었는데요.
본진 쪽 zealot이 추가적으로 지금 들어와서 한 기가 난입을 했는데 아, 요거 zealot 한 기 난입은 이게
이러면 망했, 망했. 네. 어? 사 킬? 사 킬? 오히려 이게 더 이득 봤어요.
왜? 이득은 여기서 더 많이 봤네요. 이제 저글링과 mutalisk가 역공을 프린 선수 좀 준비를 할 것 같은데 뮤탈 숫자가 일단 쌓였기 때문에 요거 지금 입구 쪽에 사실 캐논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뮤탈이랑 저글링이 같이 지금 뭐 한번 프린 선수가 뮤컨이 아예 안 되는 선수는 아니거든요.
네. <laughs> 뮤탈. 어.
이 선수도 아직 뭐 캔디어 상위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뮤컨이 되는 선수기 때문에 조금 압박을 해줄 것 같은데요.
저. 그럼요.
일단은 아칸과 하이템플러 해주고 있고 프린 선수 일단 드론은 충분히 지금 앞마당 쪽도 본진 쪽도 뭐 준비가 어, 되어 있습니다.
아칸 변태 중입니다.
멀티 쪽까지. 일단 와서 오 이거 이거 오 mutalisk mutalisk!
어, 뮤탈이 안 쏘는데?
아 이거 안 때리고 넋놓고 있다가 오!
어, 이거, 뮤탈, 아이고!
mutalisk 컨트롤이 안 되는 선수가 아니라고 말하고 오 초 지났는데
어, 뮤탈 너무, 어, 뮤탈 너무. 자, 이거 히드라로 전환해야 돼요.
와 이렇게 되면 지금 데인티 선수 이거 타이밍 잡았죠? 이거 투아칸이라서 이거 공격 진짜 세요.
어, 이거 히드,
공바질에
근데 히드라 나와야 됩니다. 막으려면.
아, 근데 지금 드론이 나오고 있는 푸린 선수.
어?
아, 이거 저글링의 sunken만 가지고 막기 힘들어.
저 이거 한 명이 sunken 하나예요.
와, 이거 세 시에 드론을 얼마나 찍은 거죠?
아, 드론 너무 많이 째는데?
아, 이거 아칸 두 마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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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칸 멍 때리는 중?
아칸 못 때리는 중인데 요거 일단 뮤탈리스크가 달려들기는 부담이고 지금은 무조건 sunken으로 아칸을 점사해서 최대한 아칸부터 지금 끊어줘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어, 과연? 아,
아, 아칸 두 개 그대로 살았고 뮤탈 다 터졌고 드론은 결국 뺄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
어, 근데 아칸도 약간 지금 멍 때리는 타이밍에 히드라로 다시 한번 푸린 선수.
어, 아칸들이 너무 멍 때려요, 지금.
와, 한 타이밍 진짜 또 버텨주고요.
자, 추가 병력은 앞마당으로 달리고 있는데 앞마당 대비 잘 돼 있죠?
중요한 건 앞마당 쪽은 일단 투성큰과 히드라로 버텨주는 상황.
어, 잘 막았는데요?
아, 네, 이게 또 은근히 또 아칸이 약간 좀 어리버리를 타면서
잘, 예. 아칸이 어리버리타면서
거기다 지금 드론이 잡힌 게 아니기 때문에 드론은 거의 다 살렸단 말이에요.
드론 다 빼가지고 너무 잘 막았는데요? 드론, 자- 드론 짠 거 치고?
네. 드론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는데 어, 이걸 또 푸린 선수 어쩌지 막아냅니다.
네.
히드라가 이제 오, 드론 봐. 앞마당.
이렇게 되면 저가 유리하죠?
본진 좀 없긴 한데 지금 셋이도 너무 지금 부유해서
네.
이게 투아칸이 합체가 됐을 때 토스가 가져갈 수 있는 단점이 뭐냐면 추가로 히드라가 왔을 때 이렇게 스톰을 써야 되는 하이템플러 숫자가 부족해진단 말이에요.
자, 봐봐.
하이템플러가 지금 두 개인데 과연 이 영러시 부분을 데인티 선수 공일업 지금 공이업이 돌아가고 있고
자, 영러시? 그나마 뮤타를, 그쵸. 그나마 뮤타를 줄여가지고 다행이지. 어?
오, 히드라 야 들어와서 와 너무 과감하게 지금 하이템플러 점사 노렸는데
templar 끊기? 이야! 어! 이거 잡혔으면 진짜, 와, 망할 뻔했죠?
대참사긴 해요.
에.
어, 근데 사실 제가 데인티 선수도 이걸 설마 들어온다고? 약간 이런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와.
네. templar 내기.
지금 계속해서 충원이 되고 어쨌든 하이템플러 지금 마나를 잘 모아주고 있습니다.
근데 챔버가 없어서 업글은 좀 느리긴 하네요.
네.
저그가 이제 좀 있으면 공이 up 될 텐데.
셋시에도 챔버가 없고 지금 히드라 댐만 올라와 있는 상황.
네, 싸움 봐야 될 것 같다. 뮤탈도 한 개밖에 없어서. 스톰 여, 스톰 여부에 따라.
상황이.
그쵸. 지금 상대 조합 자체가 드라가 없고 질럿 위주기 때문에 히드라도 좋지만 여기에 살짝 뮤탈 몇 개만 섞어줘서 하이템플러만 섞어주면 굉장히 좀 더 까다로운 조합이 될 텐데 일단 히드라 숫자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그냥 입구 쪽에서 오, 이거 데인티 선수가 이걸 치고 나옵니다.
네. 어이, 질럿에 찢었어요.
네. 아, 데인티 선수도 세시 쪽에 병력 너무 박았기 때문에 이거 사실 치고 나올 만한 병력은 아니었는데 이 양 선수들 굉장히 공격적인데요, 지금?
어이구. <laughs> 그쵸?
어, 네.
아, 오히려 공이업 되고 조금 치고 나왔으면 어땠는가 싶었는데.
아, 이거 되려 지금 프린 선수가 먼, 또 한번 치고 들어가는데 또 하이템플러 약간 낚아먹기?
어, 근데? 어, 또 잘 막, 어, 낚아먹기?
스톰으로.
병력 없는 척. 어?
네. 히드라 또 한번 줄여주고.
어?
정말 이들의 경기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러면서 데인티 선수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 한 타이밍 좀 더 돌려주고요. 템이 나와 있는데 뭐 일단 마나 다 된 아템을 아칸으로 합체를 시켜주고 프린 선수는 계속해서 지금 히드라 압박이거든요. 데인티 선수 본진 쪽에 게이트가 잘 늘어나 있어서 일단 추가적으로 병력이 굉장히 잘 나오고 어, 하이템플러 앞쪽에 있다가 마나 없거든요.
또, 아, 템플러.
히드라가 많은데 아, 이거 아무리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어도 히드라가 세단 말이에요.
아, 가 너무 강하게.
아, 이거 캐논도 지금 입구 쪽 두 개 지금 다 깨졌고.
이야.
야, 이거 프린 선수 그냥 히드라 뭐 챔버 업그레이드 다 필요 없고 그냥 들어옵니다.
히드라로 끝내버리기.
세시 쪽에 뭐 챔버가 추가적으로 올라가고 있기는 하지만 뭐 그 전에 거의 앞마당 지금 밀 수 있을 것 같은 그림이거든요. 스톰을 써준다고 하더라도 뒤쪽에 지금 계속해서 도착하는 히드라 거의 뭐 열 개 한 부대씩 들어오고 있어서 이거 막아내기가 버거울 것 같은데요. 아, 입구 쪽 심시티 지금 다 날아갔고
아, 이거 럴커가 없어서, 아, 이거 어쩌할 필요가 없는데.
저, 아, 이거 이 선수 진짜 히드라 뭐 지금 사실 지금 이거 뭐 막는 게 약간 지금 버티기 양상이라서 템플러 뭐 마나 모은다고 하더라도
어? 아, 프로브 다 죽었어요.
프로브가 너무 많이 잡혔고요. 이렇게 히드라들 계속해서 지금 도착을 합니다. 배터리도 지금 추가적으로 잘 늘어나 있고요.
자, 버티고 버텨봐도 계속 오는 이 히드라를 막기가 쉽지 않죠, 이제는. 하이템플러가 지금 마나를 채워서 어떻게 스톰 한 방을 더 쏴보려고 지금 캐논 아래쪽으로 대피를 하고 있지만 나오는 병력보다 지금 도착하는 병력의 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쉽지 않습니다.
네.
야, 아직까지 히드라는 지금 공업이거든요. 공이업 질러. 템플러 스톰 한 방. 근데 이게 약간 히드라 움직임이 너무 좋아서 지금은 약간 스톰을 빼먹는 느낌이에요.
아이고. 저 곧 지지가 나올 것 같은데요. 어, 본인 넥서스를 가.
캐논 깨졌고,
<laughs> 네.
아, 앞마당.
와, 근데 푸린 선수가 대처가 너무 좋았다, 이게.
네.
아, 보고 이제 똑같은 빌드라 생각하고 당황할 수도 있었는데 딱 아둔 보고 대처 다르게 하면서. 어?
어, 데이트 선수, 아, 스톰 이거 지금 손이 꼬였다는 얘기죠. 아, 스톰 잘못 쏘면서 지지선언.
예. <laughs> 세레모니.
푸린이 선수가 조 이 위로 와일드카드전 진출에 성공을 합니다.
이열.